이공이사 일 학기 중간고사 반포고 육 번 문제 풀이입니다. 다음은 원소 W입니다. 죄송합니다. W부터 Z의 원자가 전자수 A와 전자가 들어있는 전자 껍질수 B 합을 나타낸 것이다. 자, 합이 Y축에 있네요. 됐죠? 그 다음 W부터 Z는 일 족 혹은 십칠 족 원소이며 원자번호는 이십 번 이내. 자, 그러면 이십 번 이내에서 씁시다. 그죠? 써볼게요. 일 족 십칠 족을요. 수소 있고요. 됐죠? 일 족. 그 다음에 리튬, 나트륨, 칼륨 있죠? 되겠죠? 자, 그 다음에 십칠 쪽에 플로린, 염소까지 들어가겠죠? 이십 번까지니까. 그 다음에 A 플러스 B를 씁시다. 자, 일단 A가요, 껍질입니다. 껍질 한 개, 아, 두 개죠. 있어 있는데 큰일 날 뻔했다. 그죠? 두 개, 세 개, 네 개죠. 껍질. 됐죠? 두 개, 세 개죠. 그죠? 쓰신 다음에, 그 다음에 두 번째가, 어, 껍질이 B네요. 그죠? B를 먼저 썼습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원자가 전자 씁시다. 자, 일 족, 다 일 족이죠. 다 일 족, 다 일 족. 그죠? 여긴 다 십칠 족이죠. 이렇게. 되겠죠? 지금 A, B를 바꿔 썼네요. 어, 상관은 없죠. 더하는 거니까. 그죠? 리튬은 삼, 나트륨 사, 칼륨 오, 플로린 구, 염소 십. 됐죠? 체크합니다. 자, 삼인 거 리튬, 리튬 있고요. 그 다음에 오인 거 칼륨 여기 있습니다. 됐죠? 그 다음에 구인 거, 그죠? 플로린 여기 있고요. 그 다음에 십인 거, 그죠? 염소 여기 있습니다. 그죠? 다 끝났네요. 다 체크. 기역번에 W는 리튬이다. 맞죠? 맞네요. 니번에 X와 Z는 화학 성질 비슷, 칼륨은 알칼리 금속, 그죠? 염소는 할로젠 원소, 성질이 같을 수가 없죠. 같은 족 아니잖아요. 같은 족이 같은 거죠. 그죠? 동족 원소가 성질 같은 거죠. 그죠? 화학 성질. 되겠죠? 디귿번에 Y와 Z는 전자가 들어있는 껍질 수. 자, Y와 Z. 이번엔 여기. 껍질. 플로린은 이 주기. 그죠? 염소는 삼 주기. 그죠? 같지 않죠? 마무리. Z 기체는, 자, Z, 염소입니다. 황록색 기체. 그렇죠. 여기 가실까요? 자연계에서 에프 투, 씨엘 투, 비알 투, 아이 투 이렇게 이원자 분자로 주로 존재하고, 그죠? 색깔 담황색 기체, 그죠? 황록색 기체. 기억하시죠? 맞네요? 적갈색 액체, 흑자색 고체. 됐죠? 됐죠? 담황기, 됐죠? 황록기, 젓갈액, 흑자고. 흑자는 다시 또 보라색이라고 하기도 하고요. 그죠? 됐죠? 그러면 황록기, 황록색 기체, 염소 맞네요. 그죠? 답은 기역 리을. 되겠죠? 이공이사 반포고 일 학기 중간고사 육 번 문제 풀이였고요. 정답은 기역 리을이 정답입니다.